황영웅 팬덤은 케이팝 세계에서 가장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팬 베이스 중 하나이며 그들의 좋아하는 아티스트 황영웅에 대한 사랑과 지원은 놀랄 만큼 대단합니다. 최근에는 황영웅 팬덤 넥스트 카페 페이지에 올라온 게시물이 많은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게시물은 황영웅의 미니 앨범 발매 소식을 알리며 이후로 팬덤은 기쁨에 가득 차고 있습니다. 앨범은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포함하여 그의 놀라운 능력과 다재다능한 퍼포머로서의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약속합니다. 팬들은 이미 앨범을 열심히 기다리며 이번 앨범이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앨범 발매를 알리는 게시물은 황영웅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삭제되었습니다. 아티스트의 소속사는 아직 공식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곧 발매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한편 황영웅과 밀접한 협력을 하는 작곡가 조영수는 아티스트의 앨범에 고래 제국이라는 곡을 작곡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조영수는 이 사실을 알게 되어 놀란 바 있으며 황영웅의 작사 및 작곡 능력에 대한 존경을 표현했습니다. 이번 타이틀곡은 강력한 가사와 독특한 리듬을 결합한 의미 있는 곡으로 팬들은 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은 열심히 일하며 좋은 음악을 만들어내며 팬들을 자랑스럽게 만들어왔습니다. 그는 다양한 업무를 병행하면서도 많은 노래를 작곡하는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팬들은 특히 즐거운 여름 경험을 약속하는 내한 앙코르 콘서트에 더욱 기대합니다. 작년 서울 내한 앙코르 콘서트는 티켓 매출 기록을 세우며 올해 콘서트는 더욱 크고 멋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 유월 고양 콘서트만 업데이트되었지만 팬들은 칠월 말에 마지막 콘서트가 열릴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 소속사는 최근 카카오 대표와 앨범 유통에 대해 회의를 가졌습니다. 카카오는 아티스트의 예술적 활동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그들의 도움으로 황영웅의 활동은 더욱 성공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반적으로 황영웅 팬덤은 이전보다 더 열정적이고 헌신적이며 그들의 황영웅에 대한 사랑은 여전히 깊습니다. 팬들은 앨범 발매 및 내한 콘서트에 대한 소식을 열심히 기다리며 그들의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미래가 기대됩니다.